안녕하세요. 왓쥬로 출근한 조선생입니다. 오늘 볼파 관리하다가 탈피를 못한 애를 찾았는데 탈피를 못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자, 잘 보시면은 몸에는 탈피 껍데기가 없는데 머리 쪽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 저 걸리적거리는 거 있잖아요. 저거 탈피를 하다가 머리 쪽만 못한 건데 저거를 오늘 벗겨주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일단은 다른 애들 탈피 못한 애들은 대부분 저렇게 조그만 부분을 이제 물 묻혀서 면봉으로 쓱쓱쓱쓱 밀거나 아니면 핀셋으로 떼주시면 되는데, 몸 전체에 이제 탈피를 못한 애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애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짜잔. 이거 제가 출근하고 나서 탈피 못한 볼파 목욕시키는 건데, 그래도 이 친구 탈피 못했었는데 자기가 혼자 이제 물에 불리니까 비벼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벗었어요. 이거는 이제 사람이 어시스트를 해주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따로 이제 벗는 것을 기다려 주셔도 됩니다. 사람 때 불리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머리 쪽에 이렇게 탈피 껍데기가 많은데, 자, 이거 벗기는 방법 그냥 딱 간편해요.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살살살 문지르면은 이쪽 있잖아요, 벗겨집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살살 온욕시키신 다음에는 이렇게 다 떠요. 사람 때, 때 벗기는 것처럼 이렇게.
셀프 탈피.
자, 사사사 이렇게. 근데 이게 꼭 온욕을 해주셔야 되는데 온욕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애들 피부 막 나가서 완전 상처나고 막 그러면 애들 걸로 막 더러운 거 묻고 하면은 감염 걸리고 그러니까요. 꼭 필히 탈피 하시, 할 때는 이렇게 온욕 해주시고, 진짜 중요한 거, 이렇게 가끔 탈피가 안 된 게 있는데 이거 진짜 잘 보셔야 되고요. 이런 부분이랑 꼬리 부분 보시면은, 자, 탈피 안 된 게 보이죠? 이거 탈피 안 된 거 그대로 놔두면은 음, 이쪽이 이 기존에 있던 탈피 껍데기 때문에 쪼여서 괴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 꼬리 잘리게 되겠죠? 그런 거는 좀 많이 좀 지켜봐 주시고요. 이 친구는 일 차로 지금 일단은 때를 밀었는데 한번 온욕을 조금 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 위쪽 부분은 아직 좀 멀었네요. 자, 이 친구는 한 번 더 하게 놔둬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아까 그 머리 탈피했던 친구, 그 친구를 한번 제가 마저 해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좁은 통에 놓는다고 이제 학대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친구는 이거 여기서 키우는 게 아니라 껍데기를 밀기 위해서 여기서 온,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때를 불리는 거고요. 유조 핀셋 하나만 갖다 줄래요?
때를 밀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나쁘게, 나쁜 시선으로는 쳐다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 친구. 어, 친구. 자, 이 친구 보시면은 몸에는 이제 탈피 껍데기가 없는데, 자, 머리 쪽, 자, 심하죠? 자, 방금 왔네요. 저 영상 한 번만 더 줄래요? 보시면은 물 묻은 면봉으로 밀어도 되고요. 이런 거는 한 핀셋으로 해보고 안 되면은 물 묻은 면봉으로 밀어도 되는데, 보이시면은 여기 딱 봐도 코끝이랑 머리끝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살살살살, 네, 보이시죠? 이거를 살살살살 밀어줍니다. 아유, 미안해 미안해, 아프겠다. 살살살살 밀어줍니다. 자, 이렇게.
머리 쪽에는 아이캡이 있어서 특히나 잘 벗어야 되죠.
그쵸. 아이케이 뭐냐면은 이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학생분들도 그렇고 렌즈 끼워본 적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그 렌즈가 이제 껍데기도 얘네가 눈이 정말 신기한 게 이 껍데기 보이시죠? 요 껍데기 요거 요게 렌즈처럼 눈 쪽을 보호하고 있는데 탈피가 제대로 못, 탈피를 제대로 못하면은 얘네가 그걸 못 벗어서 이제 한마디로 사람으로 따지면은 서클 렌즈를 세 겹, 네 겹으로 끼고 있으면은 이제 눈이 당연히 상하겠죠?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 약간의 온욕은 필요할 것 같아 보이네요. 이 친구는 제가 방금 전에 찍었던 이 친구랑 똑같이 온욕을 해서 탈피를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